1. 외림 작업에 가장 적합한 수종은? 1번 엘러스 저파니커. 2. 수목의 기공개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번 엽육 조직의 세포 간극에 있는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으면 기공이 열린다. 3. 토양의 공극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4번 토양 내 공기 및 물에 의해서 채워진 부분이다. 4. 가지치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수령이 높을수록 효과가 높다. 5. 숲의 종류를 구분하는 데 있어 작업종 또는 생성기원에 따르지 않은 것은? 2번 술림. 6. 엽록소의 주요 구성 성분에 해당하는 무기 영양소는? 3번 마그네슘. 7. 덩굴식물 가운데 조림목의 피해를 가장 많이 주고 제거가 가장 어려운 것은? 1번 칡. 8. 택벌 작업 시 고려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하중벌과 후벌 시기. 9. 다음 조건에 따른 파종량은? 1번 25.7kg. 10. 관다발 형성층의 시원세포가 수피 방향으로 분열하여 형성되며 체내 물질의 이동 통로가 되는 것은? 2번 체관부. 11. 우리나라 천연림 보육에서 적용하고 있는 수급형이 아닌 것은? 3번 죽림목. 12. 소나무과 수종의 개화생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번 수꽃은 화분 비산이 끝나도 계속 가지에 붙어 있다가 가을에 떨어진다. 13. 산림종자의 생리적 휴면을 유지시키는 호르몬은? 4번 아브시식산. 14. 봄철에 종자가 성숙하는 수종은? 3번 파퓰러스 더비디어너. 15. 산림 토양에서 질산화 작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번 질산태 질소는 토양 내 산소 공급이 잘 될 때 환원되어 N2가스나 NOx 화합물 형태로 대기권으로 돌아간다. 16. 판갈이 작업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번 땅이 비옥할수록 판갈이 밀도는 밀식하는 것이 좋다. 17. 잣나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번 어려서는 음수이고 자라면서 햇빛 요구량이 줄어든다. 18. 임분갱신 방법 및 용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번 소벌구는 측방 성숙 임분의 영향을 받는다. 19. 묘목 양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4번 모식물의 가지를 휘어지게 하여 땅속에 묻어 고정하고 발근하게 하는 방법은 압조법이라 한다. 20. 종자를 습한 상태로 낮은 온도에서 보관하여 휴면을 타파하는 방법은?
2번 노천매장. 21. 늦여름이나 가을철에 내린 서리로 인하여 수목에 피해를 주는 것은? 3번 조상. 22. 수목병과 병징 연결로 옳지 않은 것은? 4번 흰가루병, 침엽수의 잎, 어린 가지에 흰가루를 뿌린 듯한 모습이다. 23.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해충은? 1번 밤바구미. 24. 균사에 격벽이 없고 무성포자의 유주포자를 생성하는 것은? 1번 난균류. 25. 방제 대상이 아닌 곤충류에도 피해를 주기 가장 쉬운 농약은? 3번 접촉성 살충제. 26. 7월 하순 이후 참나무류의 종실이 달린 가지가 땅에 많이 떨어져 있다면 이것은 어떤 해충의 피해인가? 4번 도토리 거위벌레. 27. 가해하는 수목의 종류가 가장 많은 해충은? 4번 미국 흰불나방. 28. 낙엽층과 조부식층의 상부에 타는 산불의 종류는? 2번 지표화. 29. 파이토플라스마를 매개하는 해충과 수목병의 연결이 옳지 않은 것은? 2번 우풍나무 빗자루병, 담배장님 노린재. 30. 곤충의 일반적인 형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번 앞날개는 앞가슴에, 뒷날개는 뒷가슴에 부착되어 있다. 31. 가루깍지벌레를 방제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수피 사이의 번데기를 채취하여 소각한다. 32. 밤나무 혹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번 유충기를 벌레 혹에서 보낸 후에 탈출하여 번데기는 수피 틈새에 형성한다. 33. 가뭄으로 인한 수목 피해인 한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번 소나무, 자작나무가 한해에 강하다. 34. 참나무 시들음병 방제 방법으로 가장 효과가 약한 것은? 3번 예방나무주사. 35. 소나무 또는 잣나무에 발생하는 잎떨림병을 방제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4번 수관 하부보다 상부의 가지치기를 주로 실시한다. 36. 오리나무 갈색무늬병을 방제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연작을 실시한다. 37. 솔수염하늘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번 목질부 속에서 번데기 상태로 월동한다. 38. 벚나무 빗자루병을 방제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2번 병든 가지를 제거한다. 39. 잣나무 털록병균이 중간기주에 형성하는 포자의 형태가 아닌 것은?
1번 녹포자. 40. 오리나무잎벌레를 방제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4번 수은 등이나 유화 등을 설치하여 성충을 유인한다. 41. 육림비 절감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4번 중간 부수입은 최소화한다. 42. 다음 중 유동자본으로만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1번 가. 43. 연이율이 6%이고 매년 240만원씩 영구히 순수익을 얻을 수 있는 산림을 3,600만원에 구입하였을 때의 이익은? 2번 400만원. 44. 산림평가에서 임업이율을 높게 평정할 수 없고 오히려 보통 이율보다 약간 낮게 평정해야 하는 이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2번 산림수입의 고소득성. 45. 임목의 연년 생장량과 평균 생장량 간의 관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번 5. 평균 생장량이 최대가 될 때 연년 생장량과 평균 생장량은 같게 된다. 46. 임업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번 원목 가격의 구성요소 중 운반비가 차지하는 비율이 가장 낮다. 47. 임분의 재적을 측정하기 위해 임분의 임목을 모두 조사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1번 표본조사법. 48. 임목의 가격을 평가하기 위해 조사해야 할 항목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단, 주벌 수확의 경우임. 2번 부산물 소득 정도. 49. 다음 조건에 따른 원목의 재적은? 2번 0.378 세제곱. 50. 산림구획 시 현지 여건상 불가피한 경우를 제외하고 임반을 구획하는 면적 기준은? 3번 100헥타르. 51. 산림 생산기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번 회귀년의 길이와 연벌 구역 면적은 정비례한다. 52. 임령에 따라 적용한 임목의 평가 방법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1번 유령림의 임목은 비용가법. 53. 자본장비도 개념을 임업에 도입할 때 자본효율에 해당하는 것은? 4번 생장률. 54. 산림조사 기간 동안 측정할 수 있는 크기로 생장한 새로운 임목들의 재적을 의미하는 것은? 4번 징계생장량. 55. 임지생산 능력을 판단 및 결정하는 방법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번 직경에 의한 방법. 56. 산림경영계획 작성 시 임황조사 항목이 아닌 것은? 1번 지위. 57. 임가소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번 이 겸업 또는 부업으로 인한 소득은 임가소득에서 제외한다. 58. 임목의 생장량을 측정하는 데 있어서 현실 생장량의 분류에 속하지 않는 것은? 4번 벌기 평균 생장량. 59. 산림 면적이 1200헥타르, 윤벌기 40년, 일연급이 10연계일 때 법정연금 면적과 법정연계 면적을 순서대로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3번 300헥타르, 30헥타르. 60. 다음 조건에 따라 연수합계법으로 계산된 제3년도 감가상각비는? 2번 약 655만원. 61. 임도 설계 시 종단 기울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번 종단 기울기를 급하게 하면 임도 우회율을 낮출 수 있다. 62. 종단 기울기가 0%인 임도의 중앙점에서 양측 기럭계로 3%의 횡단 경사를 주고자 한다. 임도의 폭이 4m일 경우 양측 기럭계는 임도 중앙점보다 얼마나 낮아져야 하는가? 4번 6cm. 63. 노면 또는 땅깎기 비탈변에 설치하는 배수시설로 기럭계와 비탈 사이에 종단 방향으로 설치하는 것은? 3번 옆도랑. 64. 도면에서 기울기를 표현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n분의 1은 수평거리 1에 대하여 높이 n으로 나눈 것. 65. 간벌을 위한 임도 개설 시 적용하는 지수로 가장 적합한 것은? 1번 수익성 지수. 66. 연암 또는 단단한 지반 굴착에 가장 적합한 기계는? 2번 리퍼불도저. 67. 다음 괄호 안에 적합한 단어로 옳은 것은? 1번 가는 임도 밀도 계획. 68. 임도의 유효너비 설치 기준으로 다음 괄호 안에 적합한 수치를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4번 3, 6. 69. 임도의 각 측점 단면마다 지반고, 계획고, 절성토고 및 지방목 제거 등의 물량을 기입하는 도면은? 4번 횡단면도. 70. 실제거리 150m를 지형도에 나타낸 길이가 15cm일 때 지형도의 축척은? 3번 1대 1000. 71. 임도의 평면 선형에서 곡선의 종류가 아닌 것은?
3번 복선곡선. 72. 임도망 계획에서 설치 위치별 구분이 아닌 것은? 4번 연결임도. 73. 임도 구조물 시공 시 기초공사의 종류가 아닌 것은? 3번 고정기초. 74. 옹벽의 안정성 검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3번 다짐. 75. 임도 설계 과정에서 곡선 반경이 400m, 교각이 90도인 단곡선에서 접선의 길이는? 2번 400m. 76. 타워야더와 비교한 트랙터를 이용한 집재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번 주변 환경 및 목재의 피해가 적다. 77. 임도 실시 설계를 위한 현지 측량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주로 산악지에는 중심선 측량, 평탄지와 완경사지에는 영선 측량법을 적용하고 있다. 78. 다음 조건에 따라 양단 면적 평균법에 의하여 계산한 토량은? 4번 2000세제곱. 79. 트래버스 측량 결과가 아래의 표와 같을 경우 괄호의 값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단, 위 경거 오차는 없음. 1번 가는 36.23. 80. 임도 설계 시 작성하는 도면의 축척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2번 횡단면도는 500분의 1. 81. 해풍에 의한 비사를 억류하고 퇴적시켜서 모래언덕을 조성할 목적으로 시공하는 것은? 4번 퇴사울 세우기. 82. 격자틀 붙이기 공법에서 용수가 있는 격자틀 내부를 처리하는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2번 작은 돌 채움. 83. 유동형 침식의 하나인 토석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번 물을 활제로 하여 집하분반의 형태를 가진다. 84. 산지사방에서 기초공사에 해당하지 않은 것은? 2번 단쌓기. 85. 누구 침식이 점점 더 진행되어 규모가 커져 깊고 넓은 골을 형성하는 왕성한 침식 형태는? 1번 구곡 침식. 86. 산비탈흙막이 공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번 산지사방의 부토 고정을 위해 설치하는 종공작물이다. 87. 유여면적 1하, 최대 시우량 100mm 시간, 유거계수 0.71대 시우량법에 의한 최대 홍수유량 세제곱세크는 2번 0.194. 88. 조도계수는 0.05, 통수단면적이 3제곱, 윤변이 1.5m, 수로 기울기가 2%일 때 매닝의 평균 유속 공식에 의한 유량은 3번 13.47 세제곱세크. 89. 중력 침식 유형 중에서 발생 속도가 가장 느린 것은? 4번 땅밀림. 90. 수재의 간격을 결정할 때 고려되어야 할 사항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번 대수면의 면적. 91. 중력식 사방댐의 전도에 대한 안정을 위한 수압 작용점의 높이는? 1번 사방댐 밑에서 높이의 3분의 1 지점. 92. 황폐지를 진행 상태 및 정도에 따라 구분할 때 초기 황폐지 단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4번 산지의 임상이나 산지의 표면 침식으로 외견상 명확하게 황폐지라 인식할 수 있다. 93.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1번 골막이. 94. 산림환경보전공사용 토목재료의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은? 4번 내수성이 낮아야 한다. 95. 우리나라에서 녹화용으로 식재되는 사방조림 수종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번 잣나무. 96. 비탈면 안정 및 녹화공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3번 사초심기. 97. 산지사방의 공종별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번 새심기는 산불 발생지, 민둥산지, 성역지 등 대규모로 녹화가 필요한 곳에 세류의 풀포기를 식재한다. 98. 사방댐의 주요 기능이 아닌 것은? 3번 유심의 방향을 변경시켜 계안의 침식을 방지한다. 99. 수재의 간격은 일반적으로 수재 길이의 몇 배 정도인가? 3번 1.25에서 4.50. 100. 바닥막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높이는 사방댐보다 낮게, 골막이보다 높게 설치한다.